됐나? 어, Hi. 어, 왜 이러지? 이상하다. 지금 싱가포르 팬미팅 하기 전에 갑자기 라이브 한번 켜보고 싶어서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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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라이브를 켰습니다. 지금 잠깐 리허설하고 쉬는 시간이어서 과자랑 그리고 수박 <laughs> 먹어요. 컨디션은 어제 너무 잘 자가지고 컨디션 너무 좋아요. 과자는 저 정확히 모르겠는데 여기 있어서 먹었는데 되게 맛있어요. 이건데 <laughs> 크로플, 트러플 감자튀김? 트러플 감자튀김. 아, 목 컨디션은 사실 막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혹시 수박을 먹으면서 라이브를 해도 될까요? 대답이 없지만 먹겠습니다. 두 번째 라이브인데 오늘은 조금 길게 할 생각입니다. 제가 배웠어요. 연결 상태를 첫 번째 와이파이가 있어야 된다. 그 다음에 저화질로 해야 된다. 그래가지고 지금 저화질로 하고 와이파이까지 하니까 조금 잘 되는 것 같은데요? <clears throat> 어, 안 끊겨요?
어, 왜 이러지? 어, 됐다. 어, 그만. 어, 됐다, 됐다. <clears throat> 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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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미요? 아, 아, 됐다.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<laughs> 어, 삼각대 없어가지고. 근데 제가 팔이가 길어서 사실 거의 삼각대 느낌으로. 파리는 안 가고 이제 싱가포르에서 팬미팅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착장은 어, 저 기자회견 할 때 입었던 착장이고요. 그 지금 리허설하고 아직 옷을 못 갈아입었어요. 댓글 다 보여요. 근데 이게 그 디엠보다 훨씬 댓글을 읽기가 편하네. 디엠은 댓글이 엄청 빨리 올라와서 조금 힘들었는데 팔이 조금 아픈데요? 생각보다? 약간 로우, 로우 앵클. <laughs> 오늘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. 라이브 백만 되면 할게요. 자주 해줄게요. <clears throat> 수박 엄청 달아요. 여기 수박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이제 팬미팅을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킬게요, 갑자기. 그럼 아, 저 왜, 아, 왜, 됐다. <clears throat> 그럼 안녕. 어떻게 끄는 거지? <laughs> 아, 됐다. 안녕.